상황 보고 니은이 결정하는 거야.
확인 확인.
상대 파라.
상대 파라.
야타이가
파라 야타야 파라 야타.
막으면서 나가, 막으면서 나가.
야, 루시오 필.
파라 낙사 빠졌어.
야타 야타.
루시오 필.
야타 정면에 야타 정면에 다리.
한 대.
야타 보자 야타 보자.
야타 보고 있다. 야타 보고 있다.
야타 컷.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디바.
뭐야?
파라 필.
송하나 나 송하나 낙사.
야, 루시오 필. 루시오 필.
트레 거죠.
소리. 거점에 트레이서 소리. 너무 끌리지 마.
트레 개피 트레 개피.
거점 빠져 빠져 빠져.
트레 진짜 필인데.
우리 파라 없어.
이거 상대 파라공 뒤 많이 쳤다 얘들아. 많이 맞았어.
확인.
나 부활 90.
파라 반피.
쟤네 어디로 와요 어디로?
부활원 정면 정면.
야타 정면 야타 정면 야타
디바 디바 개피.
야, 윈스 혼자 떴다.
야, 나 붙어줘.
야 부활할게 이거 빨리.
젠야타 보는 중.
야타.
왼쪽에 트레.
오른쪽에. 나이스 형 루시오 바로.
오케이,
야, 파라 혼자.
야 파라 야 파라 얼굴 좀.
루시필 루시필 루시컷.
트레 트레.
트레 트레 역행 없어 얘. 역행 없어. 역행 없어.
트레
나이스.
비트 채워 부활이랑.
상대 포화 있다. 포화 무조건 있다 이거. 포화 무조건 있다.
확인. 매트릭스 아낄게 그럼. 힐러 케어 못한다.
정면에 젠야타 물 때 말해요.
상대 초월은 체크 못했어. 이거 비트 올 수도 있어.
아니 초월 없어요 없어요 쟤 없어요. 계속 죽어가지고 안 터질 거야.
흰방.
파라 파라 필 파라 필.
나도 안 보인다.
의사가 필요한가요?
야, 기지 간다.
아예 빠졌어요.
있어요.
흰방 간다 흰방 흰방.
흰방 왔다.
흰방 디바. 흰방 3명이야. 이거 덮쳐봐.
오케이 들어갈게.
야타 야타 야타.
파라 루시 이제 간다.
야타 필. 야타 필. 초월 빠졌어.
아 미안해 이거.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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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천천히 해봐. 천천히.
루시로 같이 보고 있다. 오케이.
야 니네 파라 니네 파라.
거점에 투인. 거점에 투인. 거점에 투인. 나이스. 쪽으로 파라 파라. 바깥에 파라 두고 있다. 바깥에 파라.
생명력이 회복.
나 부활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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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활돼.
부활된대 부활된대.
아
낙사 마지마. 아이고.
밟았어 밟았어.
여기 하나 살릴게.
루시오 필. 루시오 컷.
윈스턴 윈스턴.
윈스턴 컷. 윈스턴 컷.
윈스턴 컷.
피반. 트레 피반.
트레 반피. 트레 필. 트레 컷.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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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디바.
디바 녹여.
야타 왔다 야타 왔다 야타 야타.
바깥에 야타. 바깥에 야타.
야타 필. 야타 필.
송하나 송하나.
야타 컷.
송하나 파라.
보자 파라.
송하나.
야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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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윈스턴 녹여.
거점에 루시오 루시오.
오른쪽 뭐.
트레 트레 트레. 트레 반피.
루시오부터 루시오부터. 루시오부터 루시오부터. 트레 트레.
펄스 받았어. 뭐야 왜 안 먹혀?
아니 안 먹어도 돼. 나이스 나이스.